여러분들, 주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누가 있으시나요? 음, 떠오르는 사람 많죠? 그런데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람을 먼저 떠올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세계 6위의 부자이자 전설적인 투자자 60년 넘게 가치 투자 하나만을 밀고 간 완고한 투자 철학의 상징 워렌 버핏인데요. 이분이요, 지난 5월 드디어 은퇴를 발표했죠. 이분은 투자자이기도 하면서 무려 65조 원이 넘는 기부와 선행으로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워렌 버핏이 딱한번 투자한 암호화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평소에 암호화폐는 거품이다 절대 안 산다고 말하던 그 버핏이요. 그가 유일하게 투자한 코인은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자, 모르셨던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전설적인 투자자가 선택한 유일한 암호화폐라면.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요? 워렌 버핏이 리플을 선택한 이유, 가치 투자의 대가인 그가 본 리플의 진짜 가치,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비밀 이야기까지 김선우의 낭만 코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는 XRP라고 불리는 리플은 한국인들이 가장 많은 보유량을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한국은 금융기관과 디지털화폐 산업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플은 국제금융기관과의 협업을 강조하고 금융시스템의 효율성 향상을 목표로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한국의 금융기관과 협업 가능성이 높다고 여겨지고 있죠. 특히 리플은 초당처리 거래량이 코인들 중에 압도적인 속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국제 금융 거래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수많은 한국 사람들을 매료시킬 만큼 매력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과교 통화로서의 가치가 높은 와중에도 수수료 또한 상당히 저렴합니다. 한국을 포함한 국제 송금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나라들에게 있어 리플의 특성은 굉장히 매력적인 특성이라 볼수 있겠죠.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짧게 요약해 다시 정리해 드리면 한국인들이 리플코인을 보유하고 선호하는 이유는 한국금융기관과 금융기관들과의 협업 가능성 안전성과 신속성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로 인한 국제 송금 시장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뽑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듣다 보니 리플코인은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만들어진 코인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건데요. 아주 정확합니다. 리플은 2004년. 리플페이란 이름으로 개발되었으며 개발 시기부터 리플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개발 당시부터 리플의 목적은 가교 통화로서 금융 거래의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에 발행될 수 있는 코인의 양은 천억개로 한정되어 있으며 추가 채굴 역시도 불가능합니다. 지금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자 구독자님들 요즘 물가 상승이 굉장히 크게 체감되지 않으신가요? 제가 어릴 적에는 집 근처에서 김밥을 500원, 1000원 이렇게 팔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저렴한 김밥이 기본 4,000원이고 점심값이 기본 10,000원이 되었으니 물가상승률이 엄청 충격적으로 올랐죠. 이 물가상승률은 1년에 평균 4% 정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이 물가상승이 일어나는 걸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통화량 증가에 있습니다. 나라에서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국내에 돌고도는 돈의 양이 많아지게 되잖아요. 그런데 돈의 양이 점점 늘어나게 되면 화폐의 값어치가 떨어지게 되고 화폐의 값어치가 떨어지게 되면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을 유명했던 나라가 짐바우에라는 나라입니다. 짐바우에에선 한 수레에 화폐를 가득 담아가야 달걀 한 개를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화폐의 가치가 극심하게 떨어졌는데요. 짐바우의 물가 상승률은 6억 5천만 구글이었으며, 구글은 10의 100제곱을 뜻하는 단위로 전 세계의 모든 정보를 모아 검색 엔진을 만들겠다는 구글의 어원이 될 정도의 큰 숫자이고 단위조차 생소할 만큼 어마어마한 초 인플레이션으로 학계에서도 연구 대상이 되었을 정도였죠. 이런 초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원인은 짐바우의 대통령인 로버트 무가베가 국정 운영을 위해 돈을 무작정 찍어내서 충당하는. 경제관념이 거의 전무한 수준의 충격적인 정책을 펼쳤기 때문이었는데요. 이를 통해 알수 있듯이, 인플레이션의 주된 원인은 통화량 증가로 인한 물가상승인데, 은행이 존재하는 모든 나라의 금융시스템 구조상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인플레이션은 존재할 수 밖에 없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리플은 국제송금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코인이다 보니, 채굴을 할수 없는 시스템으로 통화량이 늘어나지 않으며, 총 코인 양을 천억 개로 고정시켰다 보니 추가 발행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데 한정되어 있는 자산이다. 쉽게 말해서 가만히 있기만 해도 가치가 상승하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금과 유사하다고 볼수 있는데요. 수량은 한정되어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상승하는 점에서 금과 비슷한 자본 구조를 형성하고 있죠. 이처럼 독특한 구조를 지닌 금은 오랜 시간 동안 전세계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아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치를 인정받아 온 금보다 리플을 더 상위 개념의 자산이라 판단하여 금에는 절대 투자하지 않았지만 리플에게는 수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전설적인 투자 전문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워렌 버핏인데요. 투정 자산이 약 860억 달러로 하나로 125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주식계의 살아있는 전설이며 이 워렌 버핏의 회사로 유명한 기업이 바로 버크셔에서웨이라는 기업입니다. 버크셔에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회사로서 시총이 무려 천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버크셔에서웨이가 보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죠. 아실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신용카드 회사이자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금융업의 대표주자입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 버핏이 최대 주주로서 무려 20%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뱅가드 그룹과 블랙록이 각각 6.3%, 6.1%를 보유하고 있는 미국에서 알아주는 유망한 기업이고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바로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겁니다. 지난 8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한 수단으로 리플을 채택했으며 이는 워렌 버핏과 리플이 공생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과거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전부 사기다. 그랬던 그가 주식 투자할 때도 가치 투자만을 고집하며 수백조가 넘는 돈을 벌어들인 전세계에서 손에 뽑히는 부자인 그가 리플과 협업을 하고 리플을 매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참 황당한 일인 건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코카콜라 CEO가 펩시 그거 우리 미치다라고 공식 선상에서 비아냥거렸는데 펩시의 계열사인 오렌지 주스를 홍보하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워렌 버핏에게 이런 비유를 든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암호화폐라면 치를 떨던 그가 리플에게만큼은 굉장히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세계에서 자금의 흐름을 가장 잘 알고 그 흐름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번 그가 리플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말이 더 필요할까요? 자, 그러면 자금력의 신인 워렌버핏이 리플을 선택했다는 걸알수 있는 와중 권력의 신 또한 리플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데요. 바로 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자 재임에 성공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리플랩스의 CEO 갈링하우스와 강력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 있게 선언하며 진 암호화폐 성향을 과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당선된 이후 리플랩스의 CEO 갈링하우스와 백악관에서 특별 면담을 진행하며 리플의 상승을 억누르던 법적 문제를 단기간 내에 해결해주었죠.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 리플을 국가전략 비축자산으로 등록하는 등. 친 암호화폐 대통령으로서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관세 전쟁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이 휘청거리며 질타를 받고 있지만 관세 이슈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과 리플에게 무조건 호재로 적용될 거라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자국의 화폐 가치가 달러 대비 떨어졌을 때 암호화폐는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유력한 대안책으로 활용될 것이기 때문이죠. 전세계 자금 흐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그 흐름을 이용해서 수백 수천 조를 벌어들인 워렌 버핏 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며 당선 전부터 천재 사업가로 불리며 재임에 성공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전 세계에서 가장 힘이 강력한 두 인물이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 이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구독자님들께 리플의 최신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해당 영상을 제작하다가 굉장히 놀라운 정보를 우연치 않게 발견해서 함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해당 자료는 시비드C를 위해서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들의 적합성 및미 연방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가 나오는데요 이 자료를 아래로 쭉 내려 보면 크로스 링키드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분석한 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TVD는 부적합이라는 뜻으로 대부분의 코인들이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가 고류라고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아직 해결해야 할게좀 남아있고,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당장은 CBDC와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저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리플과 시바이노조차 보류로 나와 있는데 여기 이 생소한 코인이 TBA, 즉 적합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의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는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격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노보다 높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트럼프가 관세정책을 통해 나스닥과 같은 기존 자본시장에 이목을 집중시켜두고 해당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밀어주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봤는데 놀랍게도 올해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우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르엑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2025년 상장 예정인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이 코인을 통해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 경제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서 올렸는데, 아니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막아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 정세와 관련 있는 코인이다 보니 유튜브 측에서 자체 필터링이 되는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이나 경고를 먹었어요. 한 번만 더 경고를 먹으면 더 이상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잘안 보이실 분들을 위해 한번 불러드릴 건데요. 010-8056-5800-010-8056-5800. 요즘 저를 사칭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고, 혹시나 말씀드리는데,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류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분한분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고, 저를 좋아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오랫동안 같이 희로애락하며 제가 드린 정보들을 통해 구독자님들 남은 인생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꼭 주의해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으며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